공식 라이벌인 만큼 두 분의 전적이 정말 팽팽합니다.
네네.
최현석 셰프가 5승 4패로 한 번 더 이겼습니다.
오. 한 발 앞섭니다.
예, 예. 우린 평소에 크레이지 펜네라는 닉네임을 알고 있는데요. 과연 최현석 셰프는 정말 파스타를 잘하는가?
네.
파스타를 주제로 한 대결을 최현석 셰프가 7번 했는데 한 번 이기고 6번 졌습니다. 한 번 이기고 6번 졌습니다.
아, 정말 크레이지하네요.
네네. 네네.
아,
야, 이 정도면 뭐 파스타의 저주 아닙니까?
저주죠, 저주죠.
네네.
냉장고를 부탁해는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 그런 거예요?
저의 묵묵히 요리의 길을 가기 위해서.
네네. 오늘 좀
도대체 그 길은 어딥니까? 아, 나 궁금해 죽겠어.
내비가 내비게이션이 없어.
어디야, 그 길이?
붕아, 방청객들 앞에서 한번 저 터지기 전에 조용히.
아, 오늘은 공개된 자리이기 때문에 저 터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제가 오늘 만들 파스타 이름은 조선의 파스타자입니다.
네. 아, 조선의
파스타자.
네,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제가 파스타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파스타자. 예, 예. 네네.
스치로 유명하잖아요.
네, 봉골레를 좋아하신다니까 그런 오일 베이스에 정말 담백하고 새로운 파스타를 만들 텐데 두 가지 색깔의 파스타를 뽑아서 만들겠습니다.
예.
색깔을 두 가지로.
두 가지 색깔?
네.
그게 15분 안에 가능해요?
그러니까 셰프죠.
색깔을 달리해서 내겠다고요?
네.
글쎄, 오늘 예, 예.
아, 무리수 아닌가요? 네.
이것도 처음으로 또 요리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네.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고르고 고른 파스타입니다.
네. 고르고 고른 파스타.
고른 파스타.
네. 아, 고르곤졸라 뭐 이거 들어갑니까?
네, 맞습니다.
아, 고르고 고른 파스타.
고른 파스타.
약간 크림 베이스로 고곤졸라 치즈가 들어가 있어서 버섯하고 궁합이 잘 맞거든요.
네.
되게 좀 화려하게 나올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더 소박하고 담백한 그런 파스타를 만들 겁니다.
예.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시청자 대표분들이 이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해야죠.
네네. 자, 돌아서시고요. 자, 두 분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자리를 옮겨주십시오.
꽁꽁 넣어주시고요.
오, 또 이거 민족의 대이동.
네네.
야, 이거 뭐 무슨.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야,
야, 이거 뭐.
네네. 아, 오세득 셰프를 응원했던 분들이 전부 샘킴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부산행처럼 완전히 다 쏠리는데요.
이게 웬일입니까?
야, 이거 뭐.
네네네.
자리 없는데?
자리 없는데. 자리 있어요, 자리 있어. 좀 좁혀서 앉읍시다. 좁혀서 앉아요. 네네. 아하, 제가 데이트할 괜히 얘기했나요? 최면서!
저는 뒤통수에서 눈물 나는 거 처음 봅니다. 최현석 셰프가 뒤통수에서 눈물 흘리고 있어요. 저는 이런 모습 처음 봅니다.
네네. 큰일 났습니다.
아, 큰일입니다.
자, 다시 뒤를 돌아와 주세요. 돌아와 주세요.
울지 마.
이 정도는 사실 우리 최현석 셰프가 승부욕이 워낙 대단하신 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극할 만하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네.
자극이 되네요. 원래 승부에 집착 안 하는데 오늘 집착 한번.
아. 네네. 야. 샘킴, 아, 지금 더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있네요.
네. 아, 실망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파스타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소금 한 톨마저도 계산해서 넣어 맛의 밸런스를 맞추는 승부사 최현석 셰프 대 재료의 황금 비율로 깊은 맛을 살리는 자연주의 샘킴 셰프의 대결입니다. 과연 최현석 셰프는 파스타의 저주를 풀고 1승을 챙겨갈 수 있을 것인지 지금부터 파스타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야.
자, 파스타. 자, 과연 이대호 선수의 입맛을 사로잡을 파스타는 어느 쪽에서 나올 것인지.
아, 지금
근데 시간적으로는 최현석 셰프가 색깔이 있는 면을 두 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네, 더 바쁠 수 있습니다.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 시간이. 네.
All the things you said just been turning around. I finally come to the end and now I'm turning around. I can't help but leaving now, it's all over now. Oh, I just been trying way too hard to stay over here. I just been trying way too hard to stop all the tears. And after all of it, I'm not in control of this. I'm done with this, I'm done with this. I'm all alone with this.
자, 지금 믹서기 안에 이제 시금치 넣었습니다.
시금치 달걀 하나.
왠지 믹서기가 약탕기 같네요.
네네.
이렇게 반죽 손으로 치기 어려우실 때 믹서기를 이용해서 치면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금방 칠 수 있어요.
네. 믹서기를 이용해서 치라고요?
네.
일단 갈아서. 자, 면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최현석 셰프.
잠깐 이거 반죽 안 쳐져.
지금 반죽이 안 쳐진다고요?
아, 이거 안 말리면 안 되는데. 자, 시간이. 아, 이거 그냥.
이거 밀가루가 안 만큼 안 들어가.
시간이, 당황해요, 당황해요, 당황해요.
아, 당황하는 최현석. 당황하는 최현석. 자, 믹서기 안 돌아가나?
야, 믹서기가 고장났나요?
너무 양이 많나요?
밀가루. 밀가루 어딨죠?
밀가루 저쪽에 쓰고 계세요.
네네. 아, 밀가루를 뺏어가는. 네네. 아, 밀가루를 뺏어가는.
샘킴!
샘킴.
야!
야, 아주 독합니다. 이 와중에 밀가루를 뺏어가는 샘킴.
네! 심지어 뺏길까봐 뛰어갔어요.
갖다 줘요.
네.
네네. 야, 저쪽은 지금 완전히 난리가 났는데.
네.
우리 저 샘킴은 면 본인이 뽑습니까?
네, 뽑습니다.
뽑아요?
네.
아, 샘킴도 뽑습니다.
두 분 다 뽑아요.
샘킴도 면을 뽑아요.
네. 믹서기도 돌고.
어우, 10분 남았어.
큰일입니다.
야, 이거 파스타가 나와야 되는데요.
밀가루.
밀가루 다시 뺏어갑니다. 네, 밀가루. <laughs> 뛰기 시작하는 최현석. 아, 지금 고전하고 있습니다. 믹서기 때문에 애를 먹고 있는 최현석.
야, 안 갈립니다, 안 갈립니다.
여기서 시간을 얼마나 잡아먹나요?
아까 전에 분명히 되게 쉬운 면이라고 했거든요.
네네.
네. 믹서기가 다 해준다고 아까 전에.
그죠, 그죠.
저 되게 믿음직했는데.
반죽이 뻑뻑하면 이 칼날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네. 야, 이게 양 조절을 잘해야 되는군요.
진짜 면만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네네.
네.
역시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군요.
네네.
그 사이에 샘킴 셰프님은
네네. 또 옆에 가서 또 옆에 가서 샘킴 그 사이에 뭘 훔쳐갑니다. 아, 정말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
밀가루도 없어.
아, 오늘따라 얄미워 보일 데가 없네요, 또.
네네네.
네네. 자, 샘킴도 반죽 들어갔나요?
샘킴은 그러니까 기계로 안 하고 손반죽으로 하니까.
손반죽으로. 아, 샘킴은 손반죽으로 합니다. 최현석 셰프는 기계를 이용하려고 했는데 기계가 말을 안 듣고 있고요.
네네.
안 되면 빨리 손으로 쳐대는 게 낫다.
네네.
들고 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너무, 너무, 너무 느려요.
그러게요. 그냥 들고 치나요? 아, 그냥 들고 치는 모양입니다.
네네네네.
자, 임기응변. 자, 상황이 지금. 자, 상황이 지금. 자, 상황이 지금. 자, 파이팅 넘치는 최현석. 자, 손으로. 자, 그럼 샘킴 조금 유리해지는데요.
시간적으로는 샘킴 유리하죠, 지금.
네네. 자, 화났습니다. 화났습니다.
네, 잘 바꿔요.
화났습니다.
지금 저럴 시간이 없을 텐데.
네네네.
네네네.
지금 저러고 있을 시간이 없을 텐데. 아, 이게 지금 믹서기가 다 해준다 그랬는데.
네네.
저걸 두 가지씩이나 왜 한다고 했을까요?
네네.
네네. 아, 색깔이 조금씩 섞이고 있어요. 색깔이 섞이고 있어요.
두 가지 색이네요.
네네, 칼로 때리고 있습니다.
뭔가요? 섞였어요. 두 가지 색.
아, 절대적으로 불리한 지금 최현석. 아, 지금 39명의 최현석 셰프 팬들은 아, 지금 망연자실합니다. 망연자실합니다. 내가 이쪽으로 왜 왔을까? 내가 이쪽으로 왜 왔을까?
아이고, 놓쳤어요.
저게 배트 플립이잖아요.
네네.
이제 미역국 날라오는 거죠, 이제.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 사이에 샘 셰프님 참 많은 거 하셨어요. 지금 오븐에 호두랑 무화과는 벌써 익혀가지고 들어가 있고요.
네네.
면은 거의 완성 상태입니다.
역시 파스타는 샘킴이군요.
그럼요.
네.
네.
자, 지금 칼로 면을 잘라내고 있는 샘킴입니다. 자, 약간 칼국수 느낌으로.
면을 저렇게 직접 해서 하려니까 이게 시간이 되겠어.
와.
벌써 버섯이랑 마늘이랑 같이 다지셔가지고 볶고 계시고요.
예, 예. 일단 샘킴이 굉장히 유리하고요. 야, 아직 색깔, 그래도 색깔 두 가지로 다 합니다.
아, 나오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쑥떡 같기도 하고요.
네네.
네.
바빠집니다, 바빠집니다.
바쁘죠?
야, 저걸 기계가 다 했으면 시간이 좀 더 많았을 텐데.
네네.
믹서기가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자, 완전 불리합니다.
지금 그리고 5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시간이 5분 안쪽으로 제가 한번
네네.
자, 자, 자.
현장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주십시오.
현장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상황이 어떤지 제가, 아, 현장은 뭐, 그야말로 난장판입니다.
아.
아, 최현석 셰프, 정말, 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다급하네요, 다급하네요.
아, 전복 사용합니다. 전복 사용합니다. 해산물 들어가네요. 자, 일단, 해산물.
바빠졌어요, 바빠졌어요, 바빠졌어요.
자, 소금, 소금, 해산물. 자, 소금, 소금, 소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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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소금, 아야, 소금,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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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이게 간이 맞을지, 간이 맞을지. 아니, 막 때려봤습니다. 막 때려봤습니다.
3분 남았어요.
네, 남은 시간이 이제 3분 안쪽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면을 넣고 있는 샘킴. 샘킴도 면을 넣습니다. 자, 문제는 최현석. 문제는 최현석. 자, 면 걷어 올립니다. 자, 뜨거운데 그냥 맨손으로 면 걷어 올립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겁죠, 뜨겁죠?
자, 면 들어갑니다. 자, 면을 그냥 퍼서 바로 넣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샘킴. 자, 그리고 바로 건집니다.
생면이라서 금방 익어요.
네, 그러네요. 금방 나오는군요. 자, 여유 있는 샘킴. 자, 이제 플레이팅 들어가고 있는 샘킴.
아, 여유롭죠, 여유롭죠?
플레이팅. 야, 이죠? 예, 크림 파스타. 고르고 고른 파스타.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1분 15초. 1분 15초. 자, 시간을 바라보고 있는 최현석. 아, 정말 이렇게 다급한 모습은 처음입니다. 자, 육수를 살짝 끼얹으면서. 자, 샘킴 마무리, 샘킴 무화과 올라갔고요. 무화과 올라갔고, 이제 땅콩. 아, 호두가
호두, 호두,
1분 남았어요, 1분!
올라갑니다. 자, 이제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최현석.
쏟았어요, 쏟았어요.
웬일일까요? 웬일일까요? 쏟았어요, 쏟았어요.
아, 쏟았어요. 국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아, 이게 웬일일까요?
국물이 많이 빠졌어요. 자, 끝났습니다.
쌤이 끝났어요, 쌤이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남은 시간 30여 초. 30여 초. 자, 마무리 단계. 30초 남았습니다. 30초. 자, 끝까지. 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있어요, 시간 있어요. 20초 있어요.
네, 국물이 쏟았기 때문에 국물이 많지가 않아요.
15초, 15초.
남은 15초.
저기 원래 국물이 이렇게 많은 괜찮아, 괜찮아.
많은 아니라서요.
괜찮아. 국물 육수를 다 뽑아가지고.
자, 10, 9, 8, 7, 6, 5, 4, 3, 2, 1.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최현석. 최현석.
어렵다, 어려워.
야, 이게 된다, 돼. 와, 대박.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거의 그로기 상태입니다. 최현석 그로기 상태. 아, 고르고 고른 파스타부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내가 만들어주는 봉골레 파스타보다 만들어주는 봉골레 파스타보다 맛있을지.
야. 와, 무화과도 올라가 있고, 그 뭐 버섯이에요?
네, 버섯이 맛있네요.
버섯 있고 위에 호두 있고요.
호두 있고.
야, 아내가 해주신 거보다는 맛있어야 되는데요.
네, 크림 소스, 크림 소스.
아, 신기하네요, 이게.
아, 신기합니까? 아, 아내가 해준 것보다 맛있습니까?
아, 제가, 예, 맛있네요.
네!
야.
괜찮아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내 요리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아, 맛있네요.
아, 또 파스타의 새로운, 예, 눈을 뜨게 되는 이대호 선수.
어우. 제가 이제 크림소스를 좋아하니까 크림소스도 맛있는데 이제 이 호두랑 이렇게 버섯 향이 딱
예.
네네.
배어서 좀 담백한 맛이 딱 입에 들어오는 게
아.
예.
맛있네요. 이게 미국에서 1년 있었는데 아, 이 맛을 못 느꼈거든요.
예. 예. 참.
와인 한 잔. 아니, 웃음이 끊이지 않으세요?
아니,
아, 이거. 면의 탄력은 어때요?
저는 좀 꼬들꼬들한 걸 좋아하거든요.
네.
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아, 꼬들꼬들. 아, 꼬들꼬들 좋지.
네, 너무 퍼지지도 않고 약간 꼬들꼬들한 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퍼진 것보단 꼬들꼬들한 게 더 맛있다.
네.
파리가
네네. 아, 우리 최현석 셰프의 파스타에는 파리가 꼬이고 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그러니까
진짜 이게 다 먹고 싶은데 또 저것도 먹어봐야 되니까.
아, 그러실래요?
그렇죠, 그렇죠. 저것도 식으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이제 식기 전에 먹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식기 전에.
You can be the starlight 꿈꿔온 세상이.
네, 색깔이 다르니까 예쁘긴 하네요, 진짜. 초록색 면하고 흰 면이랑. 자.
오일 파스타.
아, 예, 오일 파스타.
비주얼은 보기 좋네요.
비주얼 보기 좋죠.
비주얼은 좋아요.
색깔이 다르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자, 완전히 다른 파스타입니다, 지금.
왜요?
왜?
어떻습니까?
이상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요리할 때 기대를 안 했거든요.
네. 네.
왜냐면 막 실수를 하시니까 네, 면이 좀 퍽퍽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네.
네네네.
아, 맛있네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야, 면이 들익었을 텐데.
제가 좀 꼬들꼬들한 걸 좋아한다 하니까 네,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오히려.
금방인 것 같아요.
간은 잘 배 있습니까?
조금 짭니다.
조금 짜요. 아, 조금 짜.
네, 소금.
아, 소금. 아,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갔나요?
그 맛이 좀 짠맛이 나는 것 같아서
예, 예.
파스타를 많이 드시면 계속 드시면 다를 겁니다.
제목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금 좀 많이 드셔라.
이게 먹을 때마다 틀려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간이 됐다가 좀 간이 좀 진했다가 또
김풍 스타일인데, 이거.
예.
좀 연해졌다가.
내 스타일인데?
아.
그래서 좀 잘 섞어서 먹으면.
시간이 좀 부족했군요.
네.
자, 그럼 먼저 최현석 셰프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첫 번째, 당첨자
68번,
68번.
68번.
아, 뒤에 남자분. 아, 남자분 걸렸습니다.
일어나서 두 손을 불끈.
네네. 다음
79번, 12번, 21번,
12번, 21번,
21번.
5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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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 네, 59번. 야, 최 셰프가 직접 서빙합니다. 네네. 아, 저 피켓 들고 있는 분들은 못 드시네요. 아, 동해에서 오신 우리 어머니. 아, 옆에서 한 끗 차이로 지금.
네네.
자, 한번 드셔보실까요? 야, 근데 이쪽 자리는 남자들이 먹을 확률이 꽤 낮네.
여기 한번.
아, 우리 저. 어때, 맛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제가 이어 껴가지고.
어? 아, 예, 끼세요. 파스타가.
안 매울 줄 알았는데 약간 매콤한 향 있으면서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별을 못 달아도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 최현석 셰프님. 진짜 맛있어요. 예.
아, 예. 자, 이제 샘킴 셰프 추첨합시다.
추첨해야죠.
51번,
51,
51번.
57, 39, 40.
57, 39, 40, 44.
40. 오늘 많이 걸리네. 44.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좋습니다.
따뜻할 때 드셔야 됩니다.
크림 파스타 따뜻할 때 드세요.
섞어서 드세요, 섞어서요.
섞어서, 섞어서, 섞어서. 야, 대박이다. 또 연인이 어떻게 나란히 또 걸렸니? 같은 종류로. 아, 다른 연인들은 비켜줘야 되고.
예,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아, 뭐 어떤 점이 좋습니까?
저는 크림 파스타를 약간 식혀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한 김 날아가면 더 진해서. 근데 지금 한 김 날아간 상태 너무 딱 좋고 고르곤졸라가 과하게 안 들어가서 생크림이랑 되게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야. 자, 잠깐만요. 야, 우리 저 남자분. 야, 이거 뭐 깨끗하게 드셨습니다. 배고프셨나 봐요.
아, 예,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 버섯 향이 은은하게 퍼지다가 그 호두 중간중간에 고소함이 탁탁 터져서 너무 맛있고.
자, 최현석과 샘킴의 대결 누가 이겼을까요?
저는 샘킴 셰프님이 이겼다고 바라고 싶지만 최현석 셰프님 정말 멋있고 정말 대단하시다고 꼭 말씀드립니다.
몸만 있다.
아, 위로가 안 될 텐데.
감사합니다. 아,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9회 말 투아웃 끝내기 파스타 요리. 1번이 최현석, 2번이 샘킴입니다. 눌렀습니까?
예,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네. 이대호 선수의 선택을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샘킴이 다시 한번 최현석을 꺾을 것인지 아니면 최현석 셰프가 저력을 했을 것인지 파스타 요리 대결 이대호 선수의 선택 누굽니까? 샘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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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킴입니다. 야, 샘킴이 이겼네요.
뭐 일단 두 분 다 맛있었는데 일단 정확하게 그 파스타에 그 간이 잘 배인 버섯 향이나 호두 향이나 잘 배인 샘킴 셰프님께 승을 드렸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두 분 사이의 대결 성적도 5승 5패 동률이 됐습니다. 예.
저도 처음으로 이렇게 당황하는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동률을 만드는데 딱 2년 걸렸네요.
네네.
아, 다시 시작이네.
그러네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파스타는 세계 최고다.
아, 네네.